네, 이번에는 그 템플릿 문자열인데요. 보통 이제 더 이상 variable 안 쓰고 const로 한번 해볼게요. const랑 let에 익숙해져야 되니까요. 보통 이거 3개, 그 문자열을 3개 한 번에 쓸 때 문자열끼리 이렇게 더할 수가 있잖아요. 이런 거 많이 해보셨죠? 문자열 더할 때 이렇게 막 띄어쓰기도 넣어주고 그 띄어쓰기 사이사이에 예, 플러스 플러스 이런 거 넣어주면 엄청 헷갈리죠? 지금 A 그 다음에 띄어쓰기, 그 다음에 B 다음에 띄어쓰기, 그 다음에 C 이렇게 하면 D 딱 치면 이제 hello true 3 이렇게 떠요. 네. 이렇게 변수랑 문자를 같이 쓸 때 이렇게 더하기로 많이 하는데 이게 엄청 헷갈려요. 이게 막 실수로 막 플러스를 두 번 쓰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콤마를 막 여러 번 예, 콤마 막 헷갈리거나 아니면 여기 띄어쓰기 이런 거 <laughs> 엄청 헷갈리거든요. 이게 ES 2015에서는 편리하게 바뀌었어요. 네, 아까 뭐 이렇게 선언을 했잖아요. 이렇게 D를 선언을 했는데 이거를 이제 ES 2015에서 나온 새로운 문자열이에요. 숫자 1 옆에, 예, 키보드 숫자 1 옆에 그리고 탭 위에 이 물결 표시 있죠. 그 물결 표시를 누르면 네, 이 물결 표시를 누르면 이렇게 뭐 삐침 같은 그 모양의 그 기호가 뜨는데 이걸 backtick이라고 불러요. 그 backtick을 이렇게 쳐서 양쪽 끝에 따옴표처럼 양쪽 끝에 backtick을 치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쳐두면 이게 이제 하나의 문자열로 인식이 되죠. 그래서 그리고 이 변수들, 저희가 넣었던 변수들을 이렇게 달러 중괄호로 감싸줘요. 달러 중괄호. ABC가 변수였으니까 그걸 달러 중괄호로 감싸요. 그 다음에 이 ABC 자리에 그 변수 값들이 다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고 A에는 hello, B에는 true, C에는 3이 들어왔다 생각을 하고 이 문자열을 쓰시면 돼요. 아까 그 const d가 A 더하기 A 한 칸 띄고 B 한 칸 띄고 C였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 backtick을 써서 변수 A 한 칸 띄고 변수 B 한 칸 띄고 변수 C, 그 다음에 backtick으로 닫아주고 이렇게 하면 D. 네, 아까랑 결과 똑같죠. 그 다음에 좀 지저분하게 그 플러스 그 기호를 안 붙여도 돼서 훨씬 깔끔해요. 특히 이런 건 아까 제가 const e 할 때 더 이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걸 한번 또 backtick을 써서 바꿔볼게요. 이 탭 위에 있는 걸 이렇게 양쪽에 감싸주시고 그 변수들을 다 이렇게 감싸요. 달러 중괄호요. 그 다음에 이제는 A, B, C 자리에 그 변수들의 값이 들어왔다고 생각하고 남은 문자열을 그냥, 예, 남은 문자열을 그대로 만들어요. A의 hello, B의 true, C의 3이 들어왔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문자열을 만들면 돼요. 그러면 hello의 값은 한 칸 띄고 B true이고 3은 몰라요. 이렇게 뜨죠. E에서 네. E를 이렇게 E의 값을 조회하면 진짜로 이제 쉽게 이런 문자열을 만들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변수 하나 들어갈 때마다 막 따옴표 닫고 플러스 표시하고 변수 넣고 다시 플러스 따옴표, 그 다음에 이 C도 플러스하고 변수 넣고 막 플러스하고 뭐 따옴표 넣고 이런 과정을 없앨 수가 있어서 이 템플릿 문자열이라 하거든요. 이 backtick을 쓰는 문자열을 템플릿 문자열이라고 하는데 그런 막 플러스 쓰는 지저분한 과정을 없앨 수 있어서 ES 2015에서는 변수를 쓰는 문자열이면 다 템플릿 문자열로 하는 걸 추천드려요. 아까 전에 여기 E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A 플러스, 플러스를 쓰는 것과 이 템플릿 문자열을 쓰는 것과 엄청 가독성 같은 게 차이가 많이 나죠. 그리고 지금 댓글로 질문을 해주셨는데 작은 따옴표랑 큰 따옴표 이게 이 템플릿 문자열이랑 같이 쓰면 더 편해요. 만약에 const f가 있고 만약에 큰 따옴표, 막 작은 따옴표가 문자열 안에 들어가 있으면 저희는 뭐 안녕하세요 작은 따옴표, 네, 이렇게 되면 이 따옴표가, 이 작은 따옴표가 여기 앞에 이것처럼 그 따옴표 닫는 부분이 돼버려서 문자열을 하면 에러가 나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역슬래시로 escaping을 한다 그러죠. 그렇게 뭐지? 따옴표가 닫혀버리는 문제를 해결하곤 했어요.
네. 그런데 이 템플릿 문자열을 쓰면 좋은 점이, 아이고, 또 여기 템플릿 문자열로 바꿔주면, 템플릿 문자열은 backtick이잖아요. 그 backtick이라서 이 작은 따옴표를 이거 escaping 하는 거를 안 해줘도 돼요. 그냥 이렇게 작은 따옴표 바로 쓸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큰 따옴표도 마찬가지죠. backtick을 쓰면 안에다가 네, 큰 따옴표, 뭐 작은 따옴표, 큰 따옴표, 작은 따옴표 이렇게 막 자유롭게 쓸 수 있어서 그 따옴표들 간의 구분을 하지 않아도 돼서 훨씬 더 편리해요. 그래서 막 ES 2015부터는 따옴표보다는 이런 큰 따옴표, 작은 따옴표보다는 backtick을 쓰는 것을 더 추천드려요.